네, 반갑습니다. 골드문TV 경제 아나운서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금리에 대한 상승 포인트에 이어서 암호화폐 새로운 상승 촉매제가 무엇이 될지 우리 2023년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또 2022년의 마지막 주인 만큼 어떤 상승 촉매제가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장 큰 상승장을 이끌었던 21년, 22년에 우리 암호화폐의 대대적인 붐을 일으켰던 상승 포인트는 당연히 디파이 섹터와 NFT가 있겠고요. 또 메타버스가 있겠죠. 이렇게 앞으로에 있을 미래금융에 대한 기대감으로 정말 많이 상승을 했고, 사실 21년이나 20년도에도 이러한 것들이 나오면서 우리가 기대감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물론은 그 당시 분위기 자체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코로나로 인한 양적 완화 정책이 계속해서 있었고 투자 시장 자체가 강한 흐름이 나왔어요. 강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그래서 그때 얼마에 갔죠? 8천만 원까지 갔죠. 강한 장세가 이뤄지긴 했지만 이런 디파이, NFT, 메타버스 섹터가 전체적으로 이 시장을 좀 이끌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투자 시장이 지금 내려갔어요. 투심이 악화됐습니다. 관심도가 떨어집니다. 루나 사태 있었고요. FTX 있었고요. 또 어떠한 올라갈 만한 촉매제가 더 이상은 좀 없다. 우리가 좀 찾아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는 금리 인하로, 우리가 금리 인상을 했다면 이제는 인하를 하면서 다시 차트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단순하게 판단하기에는 이릅니다. 부족한데 올라가려면 어쨌든 반드시 정확하거나 아니면 특정한 이슈가 딱 있어야 됩니다. 특정한 이슈, 촉매제가 같이 나와줘야 시장을 확실히 이끌어주는데, 그 촉매제는 당연히 1번 오늘부터 얘기할 이 디파이 시대는 지나고 이제는 리파이 시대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이런 암호화폐는 새로운 금융을 선도하는 혁신적인 기술이었습니다. 물론 디파이 섹터, 우리가 아까 말한 디파이 섹터 탈중앙화 금융으로서 비트코인의 탄생 이유이자 암호화폐의 근본적인 희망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우리가 전쟁이 터졌었고 투자 시장이 붕괴가 되면서 잘 진행되고 있던 이런 디파이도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금융상품으로 이동을 했죠.
그동안 우리가 탈중앙화를 시도했는데 결국에는 다시 중앙화 쪽으로 돌아가는 이러한 움직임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큰 울타리 안에서는 지금 금리, 채권, 부채, 상품, 증권 이런 것들이 단독으로 진행할 수 없는데 같이 이렇게 묶이는 현상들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크게 와닿을 내용이 금리가 인상이 되니까 대출금리도 인상되고 또 긴축 정책으로 통화량 줄어들고 당연히 개인과 기업의 부채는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죠. 당연히 오르고 갚기 어려워지고 그렇다면 기존 금융의 문제점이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결국 금융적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것인데요. 지금 현재 암호화폐 이러한 문제점을 막기 위해서 결국 디파이가 나왔는데 이 디파이가 나옴과 동시에 이제는 좀 재료가 소멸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 이제는 이게 촉매제가 되기에는 사실상 많이 시간이 지났습니다. 따라서 23년에는 재생금융, 즉 리파이가 촉매제가 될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예측입니다. 그동안 비트코인의 작업증명 방식에 대한 채굴 에너지 문제가 비트코인 비관론자들한테는 정말 좋은 먹잇거리였죠. 하지만 2022년에 이더리움이 머지 업데이트를 통해서 POS로 전환하는 과정을 했습니다. 그때 엄청난 양의 탄소 배출 절감 효과를 나타냈고 지금 22년 지금 새로운 저탄소 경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통한 웹3 프로젝트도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고요. 지금 이 프로젝트의 자금을 대기 위해서 새로운 펀드와 기업들의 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면 지금 진행하고 있는 모든 산업과 우리들의 행동은 이런 채굴 방식 같은 거는 에너지 소비하고 석유, 석탄, 전기, 지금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탄소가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남는 전기와 가스를 개인 간의 거래를 통해 에너지도 공유하고 에너지 생산에 나오는 탄소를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좀 상쇄를 시킨다면 지금 암호화폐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재생금융이고 이게 바로 디파이를 이을 내년에 촉매제가 될 것이다 라는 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비트코인 변동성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 우리가 환경적인 문제를 방금 첫 번째에 다뤘었는데 우리는 항상 변동성에 대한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커서 금을 대체할 수 없고 투자가 아니고 투기다 라고 부정론자들이 매일매일 말했는데 지금 우리가 변동성이 감소될 때마다 암호화폐는 다시금 상승을 보여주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변동성 차트 지금 한번 보면은 지난해 변동성이 지금 최저를 기록했던 2018년 이후에 우리가 차트적으로 봤을 때 업비트에서 보면 정말 큰 상승 보여줬고요. 2018년 이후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저점들이 있는데 지금 저점들 중에 우리가 지금 현재 최저점에 있습니다. 지금 변동성 최저치가 내년에 강한 반등을 낼 수 있을지 또 한 번 주목할 수 있는 차례이고요. 이런 변동성 관한 차트를 보시고 지금 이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변동성이 컸다가 다시 살아나는 시기에 회복장이 왔었다는 거를 이 차트를 보시고 확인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두 번째 이유로서 우리가 여태까지 제일 최저치를 보이면서 변동성이 낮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얘기 나눠본 지금 디파이, NFT, 메타버스를 제치고 2023년 암호화폐 상승 키워드는 리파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리파이 재생금융에 대해서 더 알고 싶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골드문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올게요. 안녕!